7월 13일 펜실베니아주에서 트럼프가 선거활동 중 총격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총을 맞고도 소극적이고 피하는 모습을 보인 게 아니라 오히려 피격 직후에 주먹을 불끈 쥐며 압도적인 카리스마, 건재하다는 사실을 청중에게 먼저 알리면서 불의에도 꺾이지 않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줬고, 트럼프가 바로 미국 대통령에 어울리는 인물이라는 여론이 확산되면서 바이든의 대선 후보 사퇴까지 일어나게 됐었죠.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대표적인 친암호화폐 정치인이라 대다수 코인 투자자들이 기대가 컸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현재 미국 민주당 쪽에서 해리스라는 인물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불안이 점차적으로 시장에 스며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냐하면 해리스는 바이든의 뒤를 잇는 민주당 후보고, 민주당은 가상자산 과세, 미국 증권위와의 암호화폐 규제 같은 반암호화폐 정책을 공약으로 내걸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공화당 그 누가 집권하든 간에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살아날 수밖에 없고, 특히나 지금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리플 ETF 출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월가 전문가들의 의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일단 코인 투자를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리플과 미국 증권위 SEC와의 법정 논쟁이 정말 오랫동안 이어져 왔다는 걸 아실 텐데, 지금 반암호화폐 정치인인 해리스가 집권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리플 ETF 출시가 가능할지 의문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암호화폐를 규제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지금 리플은 고사하고 내 코인은 괜찮은 걸까? 이런 생각도 들고, 특히나 이번 연도 같은 경우가 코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상승을 기다리고 또 많이 기대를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연도 초부터 비트코인 ETF 승인되면 오를 거다, 반감기 지나면 오를 거다, 금리 인하면 오를 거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각종 유튜버들, 언론들 할 거 없이 비트코인 ETF 승인되고 비트코인이 꿈에만 그리던 가격대인 1억을 딱 찍으니까 비트코인이 10억 간다, 20억 간다, 이렇게 간다 간다 외치기만 했었고요. 하지만 지금 결과는 어떤가요? 오히려 지금 끝을 알 수 없는 하락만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내가 가진 코인 당장이라도 팔고 싶고 코인을 계속 갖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의문, 불안함, 그리고 공포로 가득 찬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사실은 코인은 이번 연도 말 그리고 내년에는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고, 지금같이 조정, 하락장이 올 때가 코인을 싼 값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이 기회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 라고 하시겠지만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 답은 미국 민주당이 내걸은 정책 공약에 있어요. 이 코인의 과세가 이루어지고 또 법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코인이 하나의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고, 기관들이 거대 투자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다시 말해서 코인 시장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과세도 하는 거지, 돈이 되는 시장이 아니면 과세를 할 이유도 없고, 이렇게 돈이 되는 시장을 포기하려는 어리석은 정치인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속으셔서 아시잖아요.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에 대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 같은 서민 투자자들에게는 코인 투자라는 것은 멍청한 짓이다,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코인 투자를 막아야 한다 라고 얘기하던 정치인들이 실상 뒤로는 정보를 미리 알아서 특정 코인을 미리 선점해두는 그림, 이번이 절대 처음이 아니에요. 지금 해리스가 대선 후보로 왔다고 해서 코인 시장이 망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지금 트럼프와 해리스는 초박빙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도층을 끌어들이려는 노력을 할 텐데, 무소속 케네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슴팍에 시바이누 마크까지 붙여가면서 친암호화폐 공약을 걸었기 때문에 해리스가 아주 명확하게 반암호화폐 노선을 틀으면 엄청난 손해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 대선 출마 이슈가 그저 개미 털기 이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코인을 모아가야 되는 시기지 절대 본인이 갖고 있는 물량을 세력들이나 고래들에게 넘겨줘야 되는 시기가 아니에요. 추운 겨울을 보낸 봄나무들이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는 말이 있죠. 여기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이야말로 기나긴 암호화폐 겨울을 이겨내고 이제 큰 수익을 맛볼 준비가 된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영상에선 어떻게 이번 미국 대선을 통해 리플이 수혜를 많이 보게 되고 리플 ETF가 출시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놓으시고 영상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증권위 SEC와의 장기적인 법적 분쟁에 대해 언급하면서 곧 분쟁이 종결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출시를 기반으로 현재 수많은 알트코인 프로젝트들이 ETF 출시를 준비하는 상황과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특히나 2025년 솔라나 ETF 출시와 맞물려서 솔라나 ETF 승인 이후에 리플 ETF가 신청될 확률이 가장 높다는 월가 기관들의 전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해당 내용을 잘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는 이 리플이 알트코인의 대장인 만큼 리플의 방향성을 통해서 다른 알트코인들의 방향성이 모두 결정되기 때문이고, 특히나 이번 연도 11월 전 세계가 가장 집중하는 이슈 중 하나인 미국 대선이 있죠. 그런데 왜 월가 전문가들 그리고 코인 세력들이 이번 미국 대선 이슈에 관심을 가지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당연히 트럼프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니까 제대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트럼프가 미국 인플루언서 중에서도 가장 많은 암호화폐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상대적으로 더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거고, 최근 대선 관련 활동에서 트럼프는 암호화폐로 후원도 가능하도록 했는데 이 암호화폐에 포함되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리플입니다. 그래서 리플의 ETF 출시 가능성에 따라서 리플이 이번 미국 대선의 수혜주 중 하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보셔야 되고요. 일단 리플 ETF가 승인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면 바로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됐기 때문인데요.
리플 같은 경우엔 여러분들 대부분이 아시다시피 2020년도부터 증권이냐 아니냐 이에 대한 논란이 계속 있었던 코인이고요. 같은 이유로 이더리움 역시나 증권성 논란으로 미국 증권위 SEC 규제를 받곤 했었죠. 하지만 지금 증권성 논란으로 질질 끌어왔던 이더리움의 현물 ETF가 마침내 승인되면서 이제는 모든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메이저 알트코인 역시나 ETF 출시 가능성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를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이 미국의 최대 기관 투자 플랫폼인 코인베이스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이 되기도 전에 이렇게 리플을 상장 폐지시켰다가 재상장시켰는데, 이 코인베이스의 뒷배에는 누가 있냐 하면 바로 코인베이스의 최대 후원자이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을 가져온 기관 블랙록이죠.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RWA 실물 자산화를 통한 다양한 자산을 블록체인 내에서 유통거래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바라보고 있고, 이더리움 ETF는 RWA를 위한 기반이다 라고 직접 언급한 바 있기 때문에 추후에 RWA, AI 테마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는다면 리플이 굉장히 주목받을 만한 코인 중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증권성 논란으로 상장 폐지됐던 리플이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과 맞물려서 코인베이스에 재상장된 게 우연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이 정교하게 짜여진 전략, 즉 개미털기 전략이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리플 ETF가 출시되고 상장될 수밖에 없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는 바로 FIT21 법안 통과인데요. 자, 갑자기 법안 얘기가 왜 나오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 또 핵심을 알고 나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FIT21 법안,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의 핵심 내용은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라는 건데요. 이 법안의 통과가 의미하는 바는 메이저 코인인 리플이 지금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거 가지고 법적 논쟁하는 과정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고요. 미국에서 주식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낸시 펠로시 의원은 전 민주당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친암호화폐 정책의 트럼프와도 결이 같은 FIT21 법안을 지지했어요. 한 발 빠르게 투자를 하기로 소문난 낸시 펠로시조차도 사실상 암호화폐의 전망이 2025년에 매우 좋을 것이다 라고 인정한 거나 다름없고, 그 과정에서 최대로 수혜를 보게 될 코인 중 하나가 바로 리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리플은 지난 몇 년 동안 SEC와의 법적 논쟁으로 인해서 리또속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투자자들이 길고 긴 횡보, 조정장을 견디다 못해서 포기한 암호화폐인데, 이번에 FIT21 법안의 통과, 그리고 민주당, 공화당 할 거 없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전망을 좋게 보고 있다면 지금같이 조정, 하락장이 길게 나오는 때가 여러분들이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놓으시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 리플이나 비트코인의 방향성은 알겠는데 이런 기회 구간에서 어떤 알트코인을 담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기회 구간에서 담아야 하는 알트코인에 대한 영상 링크가 존재하니까요. 해당 링크 참고하셔서 코인 공부도 끝내시고 포트폴리오 구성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가상자산법 시행으로 상장 폐지에 대해서 다들 걱정을 하고 계신데 오히려 제가 소개한 영상들에서는 최근 들어서 상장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대표적으로 인터넷 컴퓨터 코인, 온도 파이낸스, 그리고 뮤코인이 있는데 이런 코인들은 오히려 최근 들어서 상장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해당 링크 반드시 참고하셔서 기회 구간에서 잡아야 되는 알트코인 정보 반드시 얻어 가시고요. 또 조금 더 밑으로 내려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도 있으니까 오셔서 각종 코인 분석 자료, 차트 분석 자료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돈이 되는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